행복 나누는 마음 편지. 보석은 그냥 빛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찬란한 광채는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선물이 아닙니다. 깊은 땅속, 빛조차 닿지 않는 곳에서 오랜 세월을 견디며 묻혀있다가 끝내 세상 밖으로 드러날 수 있는 순간이 오기까지 수많은 시련을 거칩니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갈려나가고 때로는 본래의 모습조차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다듬어져야만 비로소 눈부신 빛을 품게 되는 것이죠. 그 과정을 아는 사람은 보석을 바라볼 때 단순히 그 반짝임만을 보지 않습니다. 그 속에 담긴 세월, 인고의 흔적, 고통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내면의 힘을 읽어냅니다. 진짜 아름다움은 그저 화려한 광채가 아니라 깨어지고 다듬어지는 과정을 묵묵히 견딘 흔적 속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나는 보석 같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겉모습이 눈에 띄는 사람도 좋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빛을 드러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땐 특별해 보이지 않더라도 대화를 나누고 삶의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묘하게 마음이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 속에는 단단함이 있고 그 눈빛 속에는 깊이가 있으며 그 미소 속에는 견딤 끝에 얻은 따뜻함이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아름다움이라는 단어를 겉모습과 연결해 생각합니다. 매끄러운 얼굴, 화려한 옷차림, 눈부신 성취. 하지만 그런 것들은 세월이 지나면 쉽게 바래고 언젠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꽃이 피어날 때는 눈부시지만 계절이 지나면 흔적조차 남기지 않는 것처럼 겉모습만의 아름다움은 허망한 꿈처럼 사라집니다. 하지만 사람의 아름다움은 다릅니다. 시간이 흐른다고 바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월이 더해질수록 그 무게는 깊어지고 여운은 오래 남습니다. 겉모습은 주름지고 머리카락은 휘어지더라도 오랜 인고의 세월이 다듬어낸 내면은 더 단단하고 따뜻하게 빛나게 됩니다. 신은 인간에게 참된 아름다움을 그냥 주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고통과 인내, 기다림과 시련을 통과하도록 하셨습니다. 겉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과정이 사실은 우리를 빛나는 보석으로 만들고 있는 시간이었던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실패를 통해 단단해졌습니다. 사업이 무너지고 관계가 끊어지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았지만 그 속에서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운 사람은 더 이상 작은 풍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랑의 상처를 통해 깊어졌습니다. 한때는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지만 그 시간을 지나온 후 그는 더 넓은 품으로 다른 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이는 외로움을 통해 성숙해집니다.
홀로 견디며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 눈빛에는 고독 속에서 길어올린 지혜와 고요한 힘이 깃들게 됩니다. 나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꾸밈 없어도 오래 함께할수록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만날수록 그 내면의 빛이 드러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 보석처럼 깨어지고 갈려나가는 시간을 지나온 사람만이 지니게 되는 그 순수하고 단단한 아름다움이 좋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는 지금 그 과정 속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때때로 왜 이렇게 힘든 일만 내게 생길까? 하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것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빚어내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보석이 빛을 내기 위해서는 수많은 깨짐과 갈림을 거쳐야 하듯 우리의 아픔 또한 우리를 빛나게 만들고 있는 것일 테니까요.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상처를 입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찔리고 예상치 못한 이별에 무너지고 실패 앞에서 주저앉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자신을 잃어버린 것 같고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뒤돌아보면 그 순간들이 오히려 우리를 성장하게 했음을 알게 됩니다. 그 시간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고 오늘의 웃음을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석 같은 사람은 그래서 특별합니다. 그의 말은 가볍지 않습니다. 짧은 한마디에도 무게가 있고 그 무게는 곧 위로가 됩니다. 그의 미소는 가식적이지 않습니다. 삶의 아픔을 알기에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따뜻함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수많은 시간을 견디며 얻은 단단함이 그 눈빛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아름다움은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요? 잠시 빛나다 사라지는 꽃 같은 아름다움이 아니라 세월이 흘러도 더 깊어지는 보석 같은 아름다움. 겉모습은 언젠가 바래더라도 그 내면의 빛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아름다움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 힘든 시간을 걷고 있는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지금의 고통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요. 당신이 흘린 눈물, 감내한 고통, 견뎌낸 시간들이 결국은 당신을 보석처럼 빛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가 당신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참 보석 같은 사람이에요. 만날수록, 알면 알수록 더 아름답습니다. 그 순간을 위해 오늘을 버텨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미 보석처럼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빛나기 위해 필요한 과정 속에 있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